자자자. 자, 오늘은 이 테이고라는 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맵은 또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뭐 한국 맵이라고 하거든요. 재밌을 것 같아. 그래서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어, 뭐야? 에? 어? 어? 뭐야 이거? 에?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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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왜 이래? 어, 비행기가 아주 박살이 났구만. 어, 조만간 추락하겠는데? 에? 야, 야, 이럴 때가 아니야. 어디로 가야 돼? 잠깐만, 어디로 가야 될까? 오, 왜 이래? 아이씨. 일단 뭐, 아무것도 모르니까 짤파밍으로 가자. 야, 빨리 내려. <laughs> 씨. 아이, 괜히 사람 마음 더 급해지게 만드네. 왜 저래 저거. 일단 막 내리긴 했는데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일단 차를 구해서 돌아다니면서 짤파밍을 해보자고. 주변에 아무도 안 내리지? 차를 타서 파밍을 해보자고. 사람이 있을라나? 멀어서 못 내렸을 것 같긴 한데 있을라나? 아, 또 이런 말 하면 또 있다니까. 내려. 야, 확실히 옛날 그 한국 맵 느낌이긴 하다. 아, 잠깐만. 일단 자기장이, 와, 답이 없네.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로 오는 놈들 있을 것 같긴 한데 걔네들을 좀 잡아볼까? 아니야, 아니야. 애초에 내가 잡을 실력은 있고? 없어, 이 자식아. 요건 차 트렁크가 없잖아. 트렁크가 없으면 여기서 끝내야 돼. 더 이상 먹을 수 있는 게 없어. 빨리 자기장 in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 자기장 in을 하자. 안 느낌이 와. 안 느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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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치킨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 느낌이 와. 아, 좋아. 난 이런 차를 원했다고. 응? 가자. 난 이런 차를 원했다고. 방금 저 집에 한 명 있는 것 같았는데? 여기에? 위에 있구나. 아이, 깜짝이야, 이 자식아. 자, 이제 가볼까, 슬슬?
아, 잠깐만. 야, 이걸 져 내가? 삼갑바야 뭐야? 삼 페이지 아픈데. 저 친구 지금 뭐 하려고 하는 거지 지금 나랑? 어? 어쩌자고 지금 나랑? 뭐 여기서 끝을 보자고? 좋지? 끝 한번 보자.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야씨, 절로 넘어가? 아이, 저 나쁜 자식 저거. 에헤이씨, 조진네 이거. 아, 잠깐만, 차 없으면 이거 좀 사고인데. 큰일 났네. 빨리 가야돼, 빨리 가야돼. 야이씨, 이거 아주 쉽지 않겠는걸? 이 가다가 죽을 수도 있겠어. 일단 달려야 되니까 바로 가는데. 아, 쏘지 말걸, 씨. 아, 잠깐만. 이러지 마, 나한테. 나한테 이러지 마. 휴. 어디야? 잘 봐야 돼, 이제. 자기장은 또 왜 이렇게 먼 거야, 씨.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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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나이스. 제발! 위에 있는지 없는지 잘 살펴. 바위에 있을 것 같은데. 잘 살펴, 제발. 이씨, 넌 할 수 있어. 제발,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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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나 지금 열 받았어. 나 여기 바로 내릴 거야. 나 바로 내릴 거야. 나 지금 열 받았어. 한번 보자고. 누가 이기는지 한번 보자고. 예. 한번 해보자. 해보자 한번. 몇 명 내려? 왜 아무도 안 내려? 나 열받았다니까? 왜 아무도 안 내려? 저기 내려? 오케이, 나 찾아간다 너. 내가 너 찾아간다. 조금만 기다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야, 이 새끼야. 조금만 기다려. 어디야? 내가 간다 이 자식아. 오, 쉣! 들어와. 들어와! 이 자식아. 휴, 뭐야 저기. 고라니 한 마리가 있네? 나 지금 눈에 뵈는 거 없어. 나 말했어. 눈에 뵈는 거 없다고 말했어. 어디야? 거기야? 야, 이 자식아. 나 눈에 뵈는 거 없어 지금. 지금 차 타고 다 쳐들어갈 거야. 내 눈에 띄는 애들은 다 죽어. 다 나와. 어디야? 총소리 뭐야? 바로 간다. 어디야? 봇이잖아. 봇은 필요 없어. 이 자식아. 봇은 필요 없어. 어디야? 너 누구랑 싸우고 있던 거야? 여기 있던 애랑 싸우고 있던 거야? 나와. 야, 이 자식아. 발소리 뭐냐고. 내가 봇 청소해줄게 얘들아. <laughs> 갑자기 봇 청소부로 바뀌었는데? 내가 봇 청소해줄게. 조금만 기다려. 나 분명히 열받았는데 왜 봇 청소를 하고 있지? 안녕? 아, 나 지금 봇 청소 중이라서 이해 좀 해줘 봇들아. 청소. 청소. 자, 십 킬째. <laughs> 내가 지금 열 명 청소했어. 오우 쉣. 아주 조돌적인 친구구만. 청소. 약간 이 테이거의 환경미화원 느낌으로다가. 친구들 어디 있을까?
거기 있었구나. 자, 청소. 자, 청소할 친구들이 어디 있을까 또? 옷이 왜 이렇게 많아? 응? 펍지 아무리 평일이라지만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몇 명이야 지금? 열세 명이나 잡았어 봇을. 자자자. 자, 이제 시작이야. Let's go, let's go. 자, 이제 시작이요. 아, 보청소 너무 맛있고. 아, 보청소 너무 달달하고. 싸우러 가자. 쇼쇼. 여기 있었구나. 오케이. 눈뽕 맞으면 네가 뭘 할 수 있지? 아, 이 실력도 안 되는 놈들이 나를 이겼단 말이야? 이게 맞아? 이 자식들 어디 있을까 다들? 자식. 어, 잠깐만. 잠깐만. 너 어차피 여기로 와야 되잖아. 너 너 와야 되잖아, 이 자식아! 와야 되잖아! 나도 가야 되네? 잠깐만. 쫄지 마. 다 어디 숨어있어? 피구공 뭐야? 잠깐만. 이거 치킨 먹을 수 있나? 지금 이딴 식으로 플레이 해놓고 치킨을 먹을 수 있다고? 오케이, 피하고. 너네 한번 살려줬다. 치코리타!
뒤에도 있구나. 어디야? 저쪽 방향이었는데? 저 바위 뒤겠지 아마? 들어와. 내가 판 깔아줄게. 들어와. 네가 올 수 있는 최적의 장소를 만들어줬다 내가. 아! <laughs> 난 대체 어디를 쏘고 있던가. <laughs> 아니 진짜 근데 나 미친놈같이 플레이해서 이 등까지 갔네. 이야, 반면에 이 자식은 아주 길리까지 먹고, 어? 대단해. 어? 나를 봤구나. 이야, 아주 쉽게 먹었다 너. 내가 너 치킨 먹여준 게야 이 자식아. <laughs> 아, 예. <laughs> 야, 딜량 천사백칠십구? 미쳤다. 십팔 킬.